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테슬라 모델Y 주니퍼로 즐거운 어, 자동차 생활을 하고 있는 개그맨 윤석주입니다. 자, 오늘은 여러분들이 일단 테슬라 모델Y 주니퍼를 딱 출시하자마자 해야 될 두 가지 사항을 빠르게 말씀드릴게요. 일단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자동차를 직접 받는 경우도 있고, 아니면 보통은 이 썬팅샵으로 이제 인도를 해서 거기서 썬팅을 하고 받는 경우도 있잖아요. 네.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썬팅을 하고 나면은 한 가지 좀 문제가 생깁니다. 뭐가 문제가 생기냐면은 사이드 미러에까지 이제 썬팅샵에서 썬팅을 해 놓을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저녁에 이제 운전해서 가는데 사이드 미러가 그냥 까매. 어, 아니 왜 참 서비스는 좋은데 사이드 미러를 까맣게 해놓냐고. 네, 이렇게 <laughs> 말씀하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, 여러분. <laughs> 저 아는 동생도 저한테 전화해서, 형, 여기 썬팅샵 서비스는 좋아, 사이드 미러까지 썬팅을 해주는데 야, 이거 너무 안 보이네, 이렇게 얘기했던 녀석이 있어요. 그리고 저도 그 얘기를 듣고 그 썬팅샵에서 썬팅을 했는데 어 진짜로 저녁에 운전해서 오는데 사이드 미러가 너무 까맣게 썬팅을 해놓은 거야. 그래서 보이지를 않아. 그래서 야, 이거 진짜 문제 크다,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근데 그게 <laughs> 네, 썬팅샵에서는 사이드 미러 서비스를 안 해줍니다, 여러분. 그런 거 없어요. <laughs> 뭐냐면은 이 테슬라 자체 내에 자동 조도 조절 시스템이 있어요. 그래서 지가 알아서 저녁이 되면 뒤에서 이제 라이트를 밝게 켤 거 아니야. 그러면 우리가 운전할 때 약간 좀 눈에 부담이 되니까 그걸 줄여주기 위해서 사이드 미러를 자동 조도를 조절을 합니다. 네, 그 시스템을 여러분들 백 퍼센트 꺼야 돼요. 왜? 썬팅 안 하는 사람 없잖아요. 그죠? 무조건 다 썬팅을 하기 때문에 자동 조도 조절 시스템은 좀 꺼야 된다. 그래서 어디로 들어가느냐, 여기 보면은 자동차를 딱 눌러요. 왼쪽 밑을 딱 누르면은 여기 보면 컨트롤 있죠. 컨트롤. 컨트롤에서 여기 보면 사이드 미러가 있어요. 사이드 미러를 딱 눌러주면은 밑에 보면은 자동 조도 조절이라고 써 있어요. 요거를 꺼줘야 돼요. 왼쪽도 끄고 오른쪽도 끄고 둘 다 꺼주면 되는 거예요, 여러분. 참 쉽죠? 자, 이렇게 하면 <laughs> 이제 사이드미러 썬팅이 안 돼 있는 거죠. 근데 사이드미러 이렇게 보면은 진짜 썬팅한 것처럼 거기 이렇게 필름이 붙여져 있는 것처럼 보여요. 그래서 자칫 그게 이제 썬팅인 줄 알고 뜯어내는 사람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게 걱정이 돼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거예요. 그 다음에 자동차를 받자마자 저는 가장 먼저 해보고 싶은 게 그거였어요. 오토파일럿. 내 주변에서 테슬라를 타고 다니시는 분들 백이면 백 오토파일럿 얘기를 가장 많이 합니다. 세상 편하다는 거야. 오토파일럿 때문에 테슬라를 탄다고 하는데 그거 안 궁금하냐고. 그리고 차 받자마자 바로 오토파일럿 하고 싶지. 어떻게 하냐 그러면은 오른쪽에 보면은 버튼이 있대. 이걸 딱 누르면 띠딩 소리가 나면 오토파일럿이 된다는 거야. 나도 눌렀지. 나오자마자 어, 도로에서 눌렀지. 띠딩 음, 가더라고.
가는데 얘가 차선을 못 지키는 거야, 오토파일럿이. 아니, 내 자동차는 차선을 못 지키는 이거 좀 뭐 문제가 있는, 소프트웨어에 뭐 문제가 있는 그런 테슬라를 잘못 받았나? 이것도 뽑기운인가? 아니, 아무리 눌러봐도 이게 지금 차선을 못 읽어요. 그냥 직진이야. <laughs> 이게 문제 있는 게 아니고 이것도 처음에 여러분들이 설정을 해줘야 돼. 설정. 이것도 보여드릴게. 이것도 자동차를 누르고 여기다가 오토파일럿이 있어요. 오토파일럿을 눌러. 누르면은 처음에 Traffic Aware Cruise Control, Cruise Control이 돼 있어요. Cruise control 뭔지 알죠? 그냥 속도대로 가는 거. 그게 아니고 Auto Steer를 눌러요. Auto Steer. 얘가 아니고 얘입니다, 여러분. 이거 누르면 오토파일럿 된다며 해서 딱 누르고 그냥 맹신을 했다가는 큰 사고 납니다, 여러분. 그리고 오토파일럿이 아니고 Auto Steer 베타 버전이라고 나와 있어요. 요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, 여러분. 단순한 것 같아 보여도 자칫 사고가 날 수도 있고 자칫 잘못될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거 조절 꼭 해주시고 항상 여러분 안전운전 하시고요. 즐거운 테슬라 생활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, 구독은 언제쯤 할 거니?
윤석주티비, 윤석주티비, 윤석주티비. 다 같이 손머리 위로 윤석주티비 구독 좋아요.